에?
생선 옥돔 빨리.
어, 뭐, 뭐 이렇게 많아요?
빨리 빨리 빨리.
옥돔, 참돔. 안녕하세요.
뭐좀 나와요?
전갱이요.
어디서 나와요, 사장님?
저, 저기 파란 불 켜놓은데요, 제가.
아, 그래요?
예. 네. 아까 제가 잡은 거.
자경님이시죠?
예?
자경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, 근데.
저 아까 방송에서 배 타는 사람이라고 했던 사람인데.
배, 옥돔?
네.
시장님?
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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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네.
옥돔은 근데 어디서 나와요?
먼바다에서 나오죠?
옥돔 낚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참돔이랑 뭐 돌돔 이런 건 다 해봤는데 옥돔 낚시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. 졸라, 야, 이거 미쳤다, 이씨. 야, 감사합니다. 정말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 손질은 또 풍뎅이 형이 있을 때 줬으면 좋았을 텐데 손질도 하고.
어, 나도 하나 더 찍어봐. 하나 먹고.
빨빨 안 하니까.
나 오늘 하루 종일 일만 시켜.
야, 이거 떨어뜨렸는데 이거 폭탄 됐는데 이거? 마실 것 좀 드세요. 그 뭐지, 하나가 폭탄이 있어요. 계산하다 떨어뜨렸어요. 가보겠습니다. 예. 뭐야? 뭐가 걸린다 머리에. 이 보여? 보여? 너 뭐야? 뭔데 뭔데 자연스럽게 들어 안 나가? 네 집이야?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만. 어? 와, 씨, 존나 무겁다. 와, 씨. 이게 옥돔? 나머지 다 참돔? 야, 이거 진짜 맛있다, 이거. 어? 진짜 맛있는 거다, 이거. 와, 몇 마리야. 와.
시장님 고마워요.
고마워요.
몇 마리? 응?
한 이십 마리 되는 것 같은데?
돈 주고도 못 사먹는 거다 진짜.
이게 딱 튀김 구이용 사이즈.
어, 옥돔 살았어. 옥돔 살았어.
심심하시구나. 맞네, 생각보다. 아따, 예.
응?
저기
빡빡 빡빡 문대라고.
아니, 비늘이 자꾸 제 대가리로 날라오잖아요.
얼마나 이 귀한 거를 제주도니까 이렇게 먹는 거지.
아우. 아따, 정말로. 아이씨. 우와, 이 새끼 봐라. 아, 빨리 쳐줘. 존나 빨았어. 존나 빨았어. 존나 빨. 와, 이 씨발 모기 새끼 존나 아프네. 나 지금 등에도 모기 한 마리가 물고 있는 것 같은데 못 건드겠어.
모기약 있어?
모기도 먹고 살아야죠. 아이, 개새끼들이 아주, 씨. 야, 자, 자, 자. 저 새끼 가리네. 안 먹네. 구워달라는 거야? 뭐야, 씨.
아, 시장님 계셔?
왜요? 이야, 새로운 시작이다, 진짜. 그래서 시작인가? 이야, 새로운 시작이다.
<laughs> 저한테 무슨 감정이 있어요? 왜 이래요? 야, 이 돔들이 비늘이 많네.
구워도 맛있고 맛있고.
아따, 참말로.
날!
작사장님 파이팅. 영, 영, 차, 영, 차.
그만해. 있는 힘도 떨어지겠어. 그만해. 아, 이거 잡는 것도 힘들었을 것인데 이거를 다 줘도 괜찮아요. 이거 얼마나 잡느라 고생하겠어. 자, 자, 이렇게 하니까 파는 것 같지 않아 이제? 자, 옥돔 끝. 이건 참돔. 생선 널어야 될 것 같아. 이거면 충분할까? 여기서 묶어가지고 이쪽 가면 되지 않을까? 야, 나도 키 다 닫아요 이거. 어? 얼마나 된다고 이거. 아, 겨드랑이를 다 하는데 이씨. 어, 차가.
제주 사는 사람 같아. 딱 이거 보니까.
잠시만, 고기 보러 왔을까? 무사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말도 없이 그렇게 서 있을 거야? 답답해구나. 이게 세 마리에 삼 마리 가져갔어. 뭐가 비싸 마심. 남는 것도 없어 마심. 아이, 다른 데 갔어. 가봐라 마심.
네가 이병헌이야?
갑어 갑어.
생선 사이로 비치는 작사장.
징그럽네. 야, 이거 진짜 맛있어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먹으면. 참돔은 약간 사납게 생겼고 얘는 왜 이렇게 눈깔이 흐리멍텅하게 생겼냐? 여기를 딱 망을 쳐놔버려야 돼. 도움닫기에서 점프해보면 다 가져가버려. 은근히 옥돔이 큰 애들이 많네. 옥돔 낚시 한번 가보고 싶다. 유튜브 구독 눌러줘 마심.